반갑습니다. 이보다 조금 더 할 뿐입니다. 일 운동에너지 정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kinetic 에너지라고 하는 우리가 이제 운동 에너지를 이제 정의를 하면 이제 운동 에너지는 이제 K로 표기를 하고 K는 이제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 되겠습니다. 이때 이제 K는 운동 에너지는 이제 스칼라 양이기 때문에 이 V는 이제 그 스칼라 양인 속력이 곱해진다라고, 속력의 제곱이 이제 곱해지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 M은 이제 질량이 되겠습니다. 외력에 의한 일의 일반식은 다음과 같은 정적분식으로 이제 표현이 될 수 있고, 이때 이제 시그마 F라고 하는 것은 이제 external net force인데 이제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아니고 이제 시그마 F는 그 뉴턴의 제이 법칙에 의해서 이제 엠에이와 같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시그마 F를 다시 우리가 엠에이로 표현을 하고, 다시 우리가 A는 이제 가속도 A는 이제 속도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것이기 때문에 이제 디브이 디티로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식에서 우리가 이제 다음과 같이 이제 디엑스 디티를 그 이제 연쇄 법칙에 의해서 이제 곱하면 이제 디브이 디티가 이제 디브이 디엑스, 디엑스 디티가 되게 될 것이고, 따라서 이제 이쪽 그 D, 디브이 디엑스에서 이제 디엑스와 이 뒤쪽에 있는 디엑스가 이제 소거가 되게 되고, 또한 그 디엑스 디티는 결국 이제 V의 그 정의이기 때문에 따라서 최종적으로 이제 이 식을 정리를 하면 이제 엠브이 디브이로 정리를 할 수 있고, 또한 우리가 이제 정적분이기 때문에 이제 구간을 이제 초기 위치 엑스아이에서의 속도를 우리가 브이아이라고 하고, 그리고 엑스에프에서의 속도를 이제 브이에프라고 하면 이제 실제로는 이제 들어가는 값은 이제 벡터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속력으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즉 이제 어떤 이 벡터의 방향과는 무관하게 그 크기만 여러분들이 정적분 구간으로 이제 대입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결국 이제 integral 브이아이부터 브이에프까지 엠브이 디브이를 우리가 정적분을 해보면 이분의 일 엠브이에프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엠브이아이의 제곱이 되게 되고, 따라서 이제 결국 이 식이 바로 이제 일 운동 에너지 정리 혹은 뭐 어떤 책은 그냥 일 에너지 정리라고 하는 책도 있는데, 이제 엄밀하게는 이제 운동 에너지로 운동 에너지로 이제 그 일을 이제 나타낸 것이기 때문에 이제 엄밀하게는 일 운동 에너지 정리가 이제 더 맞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이 부분을 조금 더 간단하게 우리가 표현을 하면 결국 W external은 케이에프 마이너스 케이아이가 되게 되고, 다시 이 부분을 더 간단하게 표현을 하면 이제 W external은 이제 운동 에너지의 변화와 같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제 일 운동 에너지 정리가 되겠습니다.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이제 질량이 육 킬로그램인 블록이 그 십이 뉴턴의 힘으로 이제 오른쪽 방향으로 이제 당겨져서 그 이제 델타 X가 이제 삼 미터인 거리를 이제 이동을 했을 때 이제 그때의 이제 속력, 블록의 속력 브이에프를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 운동 에너지의 정리에 의해서 일단 초기의 정지 상태에서 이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제 케이아이는 이제 영일 것이고, 따라서 이제 W external은 이제 이분의 일 엠브이에프의 제곱이 그 됨으로, 따라서 이제 브이에프에 대해서 이제 식을 정리를 하면 이제 브이에프는 루트 n분의 이 W external이 되게 되고, 결국 W external은 이제 F 곱하기 델타 X인데, 현재는 이제 우리가 마찰력을 고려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수직항력 N이나 블록의 무게 엠지는 이제 이러한 문제에 있어서는 의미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따라서 이제 주어진 값들을 대입을 해서 브이에프를 계산을 해보면 삼 점 오 미터 per sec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예제는 이제 어떤 남자가 이러한 냉장고를 이제 손수레에 실어서 이제 자동차까지 그, 그 이러한 경사로를 이용을 해서 이제 냉장고를 싣는 경우에 있어서 이제 남자의 주장은 이제 일을 덜 하려고 하면 이제 이 길이 L을 더 이제 증가시켜야 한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는데, 만일 이제 이 손수레의 속도가 일정하다라고 하면 이제 이 남자의 주장은 이제 타당한가를 알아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이제 이 냉장고가 이제 이동을 해서 이 트럭에, 즉 이제 트럭까지 냉장고가 이제 이동을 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냉장고에 대한 우리가 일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일단 냉장고는 그 냉장고 자체에 이제 무게가 있기 때문에 어떤 이제 중력에 의한 일이 있을 것이고, 그 일을 우리가 이제 W by gravity라고 하고, 또한 이제 실제 이제 손수레는 이제 남자가 어떤 힘을 주면서 밀어야 이동을 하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남자에 의한 일을 우리가 W by man이라고 하면 결국 W external은 W by man 플러스 W by gravity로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속도가 이제 일정하게 이동을 했다라고 했기, 했기 때문에 결국 운동 에너지의 변화는 이제 나중 속도나 이제 나중 속력이나 그 초기 속력이나 동일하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델타 K는 이제 영이 되게 되므로 따라서 우리가 이제 일 운동 에너지 정리에 의해서 이제 식은 다음과 같이 정리를 할 수 있고, 따라서 결국은 이제 남자가 결국은 이제 일을 덜한, 덜하는 것은 이제 중력이 덜하는 일은 경우는 없을 것이고 이제 남자가 일을 덜 하게 되는 경우가 될 것인데, 따라서 이제 W by man은 마이너스 W by gravity가 되게 되고, 또한 이제 W by gravity라고 하는 것은 항상 이제 중력은 아랫방향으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아랫방향에 일치한 어떤 위치의 변화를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되는데, 결국 그 위치 변화는 이 높이 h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고, 따라서 이제 어떤 이 길이를 L이라고 하면 그 경사로의 길이를 L이라고 하면 결국 h는 L sin 시타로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일단 뭐 풀이에서는 코사인 구십 플러스 시타 플러스 구십으로 표현을 했는데, 그냥 바로 이 시타가 그림 같이 주어졌다고 하면 여러분들 그냥 삼각비에 의해서 L sin 시타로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가 일을 덜 하기 위해서는 이제 다음에 공식에 보시는 것처럼 만일에 각도 시타를 우리가 고정을 한다라고 하면 결국 M과 G와 사인 시타는 이제 상수로 우리가 취급을 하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L이 이제 증가되면 남자도 더 일을 많이 하게 되는 것이 되게 될 것이고, 따라서 이제 L을 짧게 할수록 이제 남자는 일을 덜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혹은 이제 만일에 뭐 L, L이 또 고정이 되어 있고 고정이 되어 된 값이라고 하면 결국 우리가 이제 각도를 조정을 해서 이제 일을 구해야 하는데, 결국 이제 사인 같은 경우는 이제 사인 영 도는 영이고 사인 구십 도는 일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각도가 이제 증가될수록 이 사인 시타의 값은 이제 커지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경사가 더 급격해질수록 더 많은 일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